안녕하세요. 비 오는 날에 산유수 바위솔 정원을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잘 커주고 있는 우리 바위솔들, 연화 바위솔도 아주 진주구슬을 달고 있어요. 은구슬을 달고 있어요. 은구슬. 여기도 식재해낸 애들도 비보약을 먹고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오히려 늦게 식재해오는 아이들도 잘 자라고 있네요. 바늘꽃이 비를 머금고 축 수양부들처럼 늘어져 있네요. 저기 컵에 있는 황금세덤은 엄청 싱싱하게 다 있네요. 바위솔들, 우리 연화 바위솔을 요 햇빛에 따글따글하게 있는 거는 아주 천실해요. 저희 산유수 정원은 거의 전부 노지 정원을, 노지의 꽃밭을 정원에 전부 다 제가 마사를 덮어서 이렇게 바위솔들을 심어서 즐기고 있답니다. 여름에 장마비에도 그냥 그냥 두고요. 비 가림을 해준다고 해봐도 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자연에 맡기고 이렇게 그냥 같이 살아간답니다. 여기 아스트리트 어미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더니 그냥 갔네요. 이런 건 빨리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된답니다. 그래야 옆에 아가들이 힘을 받는답니다.
여기는 위에 제가 하는 일은 여기 대추나무가 있어요. 대추나무에서 이 낙엽이 막 떨어져서 그거를 빨리빨리 걷어내줘야 되는데 제가 어떤 때는 그걸 미처 못 보고, 여기 장미세덤하고 호랑이 발톱이에요. 근데 이렇게 식재해 놓은 것들은 그냥 그대로 있어요. 비가 오는데도 맨드라미가 아주 이쁘죠? 여기 가늘꽃은 늘어질 대로 늘어졌네요. 용월이 이렇게 많이 예뻐졌어요. 비 맞고 노지에 그냥 있는데도 용월이 이뻐요. 여기도 보세요. 저렇게 낙엽이 막 떨어져 저걸 빨리 주워 내줘야 되는데 비가 오고 여기도 비를 맞은 채로 함께 가고 있어요. 여기에 고목나무에 홈 파서 있는 바위솔들도 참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이렇게 그대로 있어줘요. 여기 좀 보세요. 연화바위솔. 이 꽃대를 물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아휴, 참 너무 신비하고 꼭 이쁘죠? 연화바위솔. 저는 이렇게 바위솔을 심어놓고 이 자구를 많이 다는 엄마들이 아가들을 많이 달아놓고 힘겨우니까 먼저 가더라고요. 그 모든 삶의 위치가 같지 않나요? 그렇지 않나요? 가는 건 가고, 가고 싶은 거는 보내고, 또 이렇게 행위, 나무 목 부분에 있는 이게 거리에 돼 있는 거는 아주 변함없이 튼실해요. 저렇게 꽁의 비름도 꽃을 이렇게 피워주려고 하고 있고요. 얘 봐요. 목좀바위솔, 강화좀바위솔 이렇게 튼실하답니다. 제가 비 오는 날에 저희 집 정원 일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것은 정원의 일부분이에요. 또 저쪽에 제가 만들어 놓은 정원들 또 오늘은 앞에 있는 정원을 한 바퀴 비를 맞으며 영상을 올리고 있답니다. 사계국화, 언제 봐도 사계국화가 꽃을 피워주고, 징검다리에 있는 우리 바위솔들도 이제 비보약을 맞으니까 먹으니까 활발하게 성장하겠죠? 벌써 가을인가 봅니다. 낙엽이 떨어져서 이렇게 바위솔 얼굴을 가리고 있으니 가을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도 건강하시고요. 저희 채널에 오셔서 끝까지 영상 즐겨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이 비가 내리고 나면, 그치고 나면 바위솔들이 한층 더 이쁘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도 건강하시고 늘 평화 있기를 빕니다. 안녕히 계세요.